한번 보겠습니다. 자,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저희는 다섯 건을 만들었어요. 표지, 표지 나왔고, 그리고 일 페이지. 자, 퀄리티 좋죠. 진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 그리고 삼 페이지, 또 그 다음 이제 세트 메뉴 이렇게. 아, 어? 뭔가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여기 또 있구나. 예. 탕 종류. 자, 요런 어, 비닐로 책자가 이렇게 팔아요. 음, 얼마 안 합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꽂아주면은 메뉴판이 완성되는 거죠. 예.
안녕하세요. 와일드 셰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된 식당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식당을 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노력을 해야지 식당에 손님들이 다시 올 수 있게 만들까요? 그 방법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테리어를 바꿔주거나 기존에 있는 메뉴를 리뉴얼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어, 리뉴얼하고 그 메뉴를 손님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메뉴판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침체되어 있던 식당이나 아니면 창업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방법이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셰프 티비.
우선 메뉴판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어, 포토샵과 그리고 여기 일러스트 어, 프로그램 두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야 합니다. 이 포토샵에 보시면 파일이 있습니다. 파일에 여기 열기, 열기를 클릭해 주시면요, 제가 찍어둔 사진들이 몇 장 나옵니다. 이 중에서 한번 제가 쉬운 제품으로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요, 샐러드입니다. 아보카도 샐러드인데요. 요 상태에서, 어, 확대를 하고 싶으시면은요, Alt 키를 누르시고 그리고 마우스 스크롤을 위로 쫙 올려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그리고 뒤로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확대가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레이어가 있고 채널이 있고 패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패스를 이용해 가지고 요 접시 모양을 따줄 거예요. 여기 툴바에 보시면은 어, 여기 패스, 여기, 어, 패스 펜 도구가 있습니다. 이 펜 도구를 꺼내셔 가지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조금 잘 안 보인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확대, Alt하고 마우스 스크롤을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그리고 스페이스 누르고, 어, 마우스 왼쪽 키를 누르시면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또 스페이스 눌러가 스페이스 누르고 그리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고 또 이동을 해주시고, 자, 요렇게 해가지고 패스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 패스를 만든다면 여기 옆에 패스, 작업 패스가 있어요. 이 작업 패스를 마우스 왼쪽 클릭하셔가지고 가지고 오세요. 여기 점선이 있습니다. 이 점선에다가 딱 올려 놓으시면은 이렇게 뱅글뱅글뱅글하게 점선이 반짝반짝 보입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따져 있는 상태에서, 어, 선택 툴, 선택 메뉴에 가시면요, 반전이 있습니다. 이 반전을 클릭하시고 레이어를 다시 들어오세요. 레이어를 들어오시고 배경을 복사해 줍니다. 여기가 복사예요. 복사해 주시고 이 배경을 눈 모양이 있습니다. 이 눈 모양을 없애 주시고 요 상태에서, 어, 자, 키보드에 있는, 어, 백스페이스가 있습니다. 백스페이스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뒷배경이 날아가게 됩니다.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 가지고 요거 대충 따가지고 요 모양이 나왔는데요. 예쁘게 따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그림자를 넣어야 돼요. 그림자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 어, 일반 초보자분들이라면 그림자 넣는 걸 생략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어, 파일에 가셔서 내보내기가 있어요. 내보내기. 뭐 피엔지로 빠르게 내보내기보다는 그냥 내보내기 형식을, 어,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보내기 형식 선택을 해주면요, 이제, 어, 대화 상자가 이렇게 떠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내보낼 것인지 형식이 나옵니다. 이 형식을 피엔지로 바꿔주는 거예요. 피엔지 투명하게 만들고, 어, 요거는 그대로 이미지 크기는 그대로, 어, 놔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내보내기 클릭. 그러면 어디로 내보낼 것인지, 어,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 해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메뉴를, 어, 패스를 이용해서 다 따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일러스트 파일을 열게 되면요, 여기 메뉴판으로 사용할, 어, 새 파일 만들기, 뭐 사이즈는 세로, 뭐 자, 세로 가로 본인이 알아서 맞춰 가지고 상관은 없는데요. 어, 보통 메뉴판은 에이포 용지로 만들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에이포 용지를 선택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에이포 용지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파일에 들어가시면요, 열기도 있고, 저희 가게의 이미지는 나무를 주로 많이 사용한 인테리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뉴판도 배경하고 조금 인테리어하고 조금 맞추기 위해서, 어, 저는 메뉴판의 배경을 나무로 사용했고요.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깔아준 상태에서 또 파일에서 또 가져오기 누르시면요, 어, 아까 보여드렸던 메뉴판 연습에서 이 아보카도 사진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의 크기로 가져갈 것인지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또 만들어 놓은 메뉴를 다시 선택할 겁니다. 자, 제가, 어, 만들어 놓은 메뉴를 몇 개 가져오겠습니다. 자, 우선 모찌 콤비네이션 또 이렇게 갖고 오고, 그리고 또 가져오기 해가지고 매운 바베큐 또 갖고 오고, 또 가져오기. 가운데다가 저희 대표 메뉴를 넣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갖고 오셨다면요, 레이아웃을 잡아 주셔야 되겠죠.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좋게 만들어 주시고, 저는 요 정도. 그리고 만약에 이 사진을 더 크게 하고 싶다, 지금 샐러드 사진이 너무 작습니다. 이럴 때는 어, 컨트롤만 하시면은 이렇게 점선이 하얗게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크기를 눌러, 늘려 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크기 늘려주시고, 얘도 조금 더 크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조금 더 크게 이렇게 늘려주시고요. 사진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글씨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선택하시는 게 있는데 T자가 있습니다. T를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어, 오른쪽에 보시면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포인트를 적절하게 조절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메뉴 라고 써줄 겁니다. 이 메뉴가 지금 검정색이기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여요. 요거를 하얀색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서체를 바꿔줄 겁니다. 자, 헤드라인. 네, 제가 한글로 썼네요. 지금 다시 영문으로 바꿔가지고 다시 써보겠습니다. 메뉴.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글자를 크기도 또 크게 늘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까지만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메뉴의 그 형태가 다 잡혔지요. 그러면은 이 메뉴에 대한 가격을 넣어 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T자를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놓으시고 그리고 써주시면 됩니다. 삼겹살, 아, 통삼겹살, 통삼겹살, 바베큐, 찜 이만 팔천 원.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검은색 글씨를 바꿔줘야 돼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모양에 이렇게 칠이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클릭해 주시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어, 요 세팅된 이 글자의 값을 똑같이 사용하시려면요, 컨트롤하고 C하고 같이 눌러주세요. 컨트롤하고 C하고 눌러주시면은 복사가 되고요. 그리고 컨트롤하고 V하고 눌러주시면은 이제 복사된 것이 이렇게 다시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는 와일드 폭립 바베큐 하고 삼만 원. 자, 다시 선택 툴로 나가셔서 얘를 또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해서 여기는 아보카도 샐러드 해서 만 사천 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카피해서 또 넣어주시고, 얘는 도찌 콤비네이션 해서 삼만 이천 원, 이런 식으로만 해주신다면은 어, 메뉴판은 완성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다면요, 자, 내보내기를 또 하셔야 돼요. 자, 파일 열고 내보내기, 그리고 내보내기 형식을 클릭해 줍니다. 파일 형식은 제이피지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내보내기 클릭 해주시면은 어, 색상 모델은 어떻게 할 것인지 어, 여기가 나옵니다. 지금 씨엠와이케이로 되어 있는데 어, 사진으로 저희는 인화를 할 거거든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알지비 형식입니다. 알지비 형식으로 해주시고요. 품질은 최대로 잡아주시면 돼요. 뭐 고까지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최대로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 자, 아까는 하나하나 다 잡혔지만 하나의 그림으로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이 상태로 출력소에 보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어, 저희 가게 메뉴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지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와일드 셰프의 캠핑 쿡, 그리고 캠핑 아일랜드라고 써놨고요.
예, 생활의 달인 최강자 와일드 셰프의 추천 메뉴 넘버원 해가지고 통삼겹 바베큐 찜, 이렇게 뭐 아까는 없었지만 여기에다가 어, 부수적으로 설명을 해 드렸어요. 매운 단계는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라고요. 그리고 냉채 바베큐도 있고 또 통삼겹 바베큐도 있습니다. 메뉴판 이 번 같은 경우에는요, 시그니처로 잡았어요. 어, 첫 번째로, 어, 와일드 폭립 바베큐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로찌 콤비네이션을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알찜을 넣습니다. 그리고 알밥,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사이드 메뉴가 되겠죠. 세 번째 메뉴는, 어, 프라이드, 어, 치킨이나 무뼈 닭강정, 허니윙 이런 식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모둠 튀김도 넣어놓고 수제 돈가스도 넣어 두었습니다. 메뉴판 사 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탕 종류입니다. 이제 오 번, 오 번은 이제 샐러드예요. 샐러드 종류를 넣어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번, 예, 사이드 메뉴죠. 사진이 그렇게 필요 없는 그런 메뉴는 사이드로 빼가지고 이렇게 넣었고요. 어떠셨어요? 이 방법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진만 찍고 그리고 포토샵에서 패스 툴만 잘 사용하고 일러스트에서 레이아웃만 잘 잡을 수 있다면 누구든지 전문가 같은 그런 메뉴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메뉴판을, 어, 출력소에다가 맡기고 그리고 우체국 택배로 지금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메뉴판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 시기 상당히 안 좋습니다. 여러분도, 어, 이렇게 본인이 직접 자신의 가게의 개성에 맞게끔, 어, 만들어 보셔도, 어, 경제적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일반인이지만 전문가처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코로나 이깁시다. 화이팅!
와일드셰프 티비.